자, 군대 가기 전 마지막 스케줄. 민환아, 이제 형 먼저 갈게. 사실 홍기 형 얘기 들어보니 별거 아니더라. 근데 진짜 마음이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나 봐. <laughs> 너도 분명히 그럴 것 같은데, 그렇지만 이제 군인으로서의 의무도 또 가장으로서의 의무도 둘 다 져야 하는 너에 비하면 나의 마음은 좀 편한 것 같아. 이제 우리 아이들이 곧 미래다 알고 있지? 그러니까 너 잘 이렇게 키워서 그래. <laughs> 우리 한참 뒤에 보자. 다녀와서 열심히 밴드 활동하자. 드럼 연습 좀 하고, 알았지? 갔다 올게.
여러분 안녕하세요. FT 아일랜드의 베이스이자 보컬이고 또 이제 곧 있으면 백골 무대에 이제 입대하게 되는 이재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리 가 있는 동안 좀 많은 것들을 바꿔서 나올 생각이에요. 멤버들 다 좀 많이 건강해져서 다음에 이제 전역하고 돌아와서 공연하고 할 때는 절대 우리들 사이를 이렇게 방해할 만한 것들은 없이 그냥 끝까지 달려가고 싶어서. 그래, 박수 쳐주세요. 이렇게 다음에 우리가 좀 게임을 해볼 거예요.
제게 무슨 소용 있겠어요? You are my destiny. That's why you 네네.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즐거웠고 또 다녀와서 좋은 모습 다시 보여드린다고 약속할게요. 그러니까 오늘은 더 즐겁게 웃으면서 인사를 해주시고 오늘 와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세를 튼다. 네, 여러분. 드디어 공식적인 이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자리들이 다 끝이 났습니다. 저 잘 건강히 잘 다녀올 테니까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각자 일도 잘 하시고 잘 챙겨 드시고 행복하게 즐겁게 계시면 제가 금방 아주 금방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저희 FT아일랜드 금방 돌아옵니다. 바람 피지 마세요. 알겠죠? 갔다 올게요. 충성!